그 사람들이 그 <laughs> 여자들이 만나고 같이 막 춤추고 그랬어.
아니야?
어?
이 노래 한 잔에 아니야?
한 잔 해, 맞아, 연기.
한 잔에 한 잔.
내가 코미디언인가 그럴 때잖아.
나 봐봐.
어? <laughs> 어, 어, 맞아, 한 잔 해야.
어, 이 노래 아닌데?
연기야, 이름이. 맞아. <laughs> 이거 할 때마다 전부 서가지고 전부 다 일어서가 춤췄어. 한 잔에 한 잔에.
그러니까.
반나고 반나고 손가락질 하는 반나고 반나고 갈 때도 전부 다 일어서가 막 이가고 한 잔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.
이거야.
이거 얘가 노래 부를 때 저쪽 방청석에도 전부 다 하고 이저 심사위원들 있잖아. 전부 일어서가지고 막 춤추고. <laughs> 그래. <laughs> 얘가 정신없다. <laughs> 얘는 지 던지고 요 갖다 놓고 날 보자 하라고 움직이기라 하더라.
좀 던져줘.
맞아 하자. 던질게 뒤로 가. 이 한번 잘났지 장민호 이 사람도 상 받았는데 잘해. 봄날은 간다. 같이 울고 별이 지면. 나는 이 제목이 봄날은 간다. 이 노래 좋다. <laughs> 네가 먼저 도망간다. 내가 지니까. <laughs> 날은 간다.
이번에 이 사람이 불렀다.
오.
잘났죠, 그제?
응.
근데 얘가 애기 송해라 하면서 그대로 행동, 뭐 송해가 하는 거 이제 노래자랑 할 때 하는 행동 그대로 해.
응.
말도 똑같아. 그래는 생긴 것도 송해 닮았고. 아, 얘는 김태수다.
그 사람들 다 알아? 거기 나오는 사람들?
이름 다 나왔다. 전부 다 올랐다 받은 애들이. 여기 나오는 거는 올랐다 받은 사람만 실렸다.
아, 진짜.
야, 봐.
다 유명한 사람이겠네.
전부 유명한 다 찍힌 1, 2회 합격했는 사람들.
음.
얘는 지금 해군 병장이야. 제대하기 이제 직전이래. 그래 이제 이거 가수로 이제 활동하게 생겼어.
이름 뭔데? 이름 뭔데?
어?
<laughs> 이름 뭔데?
김태수.
청춘아.
이거 진짜 이 노래나 하는 거 보면은 선곡도 잘해야 돼.
응. 응.
선곡. 그 너무 이렇게 막 참 잡잡한 거는 이런 거 되지도 안 하고 걔는 뭐 있지?
즐거운 거?
어?
재밌는 거?
그런 거는 싫어하고 전부 다 막 춤추고 하는 거 있잖아.
응.
어? 그런 거 사람들은 다 같이 막 쳐가지고 같이 춤추고 그거는 좀 합격이야.
다리?
얘 고개도 뜨시나?
우와.
어. 그리고 고에 있는 애 내가 이렇게 하거든. 니는 왜 고에 있는 얘 뜨신데 얘 온다. 일로 온다 이가.
다리 뭐해? 할머니한테 가.